안녕하세요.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전문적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차차트럭 이선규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현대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 파워리프트까지 달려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이 차량 자세하게 설명 보여드리면서 네, 차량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입고된 차량은 현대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 파워리프트까지 달려있는 차량이 입고되었고요. 이십이 년식에 팔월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오토 차량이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은 차량이고, 보통 구만, 뭐 거의 십만 다 된 차량이긴 하지만 어, 십만이면 많이 탄 거 아니야 라고 말씀 많이들 하시지만, 보통 이런 카고나 wing body 같은 차량, 이런 소형 차량들을 보면 일 년에 진짜 정말 많이 운전하시는 분들은 한 십만 킬로미터 탄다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십만 킬로미터, 그래서 이십이 년 차량이기 때문에 일 년에 그렇게 많은 주행거리를 탄 차량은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운전석이나 보조석 같은 경우는 이제 시트에도 시-, 스크래치나 일단 오염 하나도 없는 차 상태 유지하고 있고, 전체적인 이제 네, 컨디션 굉장히 상태 잘 유지한 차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확실히 뒷바퀴는 조금 사용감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요 정도는 조금 더 사용한 후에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뒤쪽에 리프트까지 달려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좀 더 무거운 이제 짐을 싣고 오르고 내리고 할 때 조금 더 편안함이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, 이제 모던 리프트를 이제 장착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효율성이 좋은 차량으로 확인이 됩니다. 전체적인 안에 내부나 외부 차 컨디션 굉장히 이제 가성, 아, 이제 깔끔하고요. 그 다음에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을 찾는 이제 차주님들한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갈 차량으로 확인이 됩니다. 금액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될 예정이니까 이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차량 번호는 삼사구공이고요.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차차트럭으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친절하고 진심을 다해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전문적으로 매입 판매하고 있는 차차트럭 이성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